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위로와 평안과 능력, 그리고 그분의 세심한 돌보심이 이 시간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그리고 속해 있는 기업 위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하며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중간에 예수님의 곁을 떠나가기도 합니다. 왜 그러는가? 예수님은 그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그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이유는 이 땅에서 잘 먹고 편하게 잘 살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땅에서 벌어지는 문제들을 해결받고 싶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들의 믿음이 오직 이 땅에서만 머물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이 하늘을 향해 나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믿음이 하늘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은 소망을 하늘에 둔다는 것을 말합니다. 허락해 주신 구원, 영생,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누리게 될 천국에서의 삶을 소망하며 사는 것이 바로 믿음이 하늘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 우리의 믿음이 이 땅에서만 머물러 있다면 반드시 시험의 때가 옵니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바라는 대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또 이 땅에서의 삶이 어렵고 힘들어지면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고 예수님의 곁을 떠나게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예수님 곁에 남아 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하늘을 향해 가도록 힘쓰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도 이 땅의 것과는 족히 비교가 안 될 귀하고 값진 것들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구원, 영생, 그리고 천국에서 영원히 누리게 될 영화로운 삶, 예수님께서 생명을 던져 우리에게 주신 것들입니다. 귀하게 여기시고 사모하시고 바라보시는 가운데 여러분의 믿음이 단지 이 땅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시는 모든 밀알가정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을 향해 나아갑시다.
아멘. 자, 여기까지 지난주 설교 말씀의 이야기였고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정할 것이 가득 차 있습니다 입니다. 인정할 것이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경우의 사람이 있겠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시편 14편 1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 부패하고 계속해서 죄의 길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 반대겠죠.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생각하며 그분을 경외하면서 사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잠언 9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자, 그렇다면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왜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왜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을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많이 경험했기 때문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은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은 사람들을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동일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마태복음 5장 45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해를 비춰주시고 동일하게 비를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땀 흘려 일한 것에 대해 추수할 수 있게 해주시고 숨을 쉬며 살게 하시고 수많은 자연의 혜택을 누리게 하시고 문명의 발달 속에 편리한 삶을 살게 하시고 결혼하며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자녀를 낳게 하시고 학습하며 성장하게 하시고 힘든 일들을 이기며 극복하게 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저마다의 꿈을 이루며 살게 하시면서 하나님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동일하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차이는 무엇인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라는 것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도 그들은 수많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으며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절대 인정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저 어쩌다 보니 생기게 된 것들이라고, 그저 우연스럽게, 그리고 운이 좋아서, 그리고 자신들이 능력이 있어서 그러한 것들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에 보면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그들 속에 보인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미도 그들 속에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무엇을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그리고 또 말씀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무엇인가요? 이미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능력과 은혜가 이 세상에 가득 차 있다는 겁니다. 핑계하지 못할 정도로 분명히 나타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인정할 것이 가득 차 있는데 전혀 인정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리석게도 하나님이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하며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인정합시다. 아멘. 자, 어느 집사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본인은 부족해서 아직까지 다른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다고요. 혹 여러분 중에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다른 사람들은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을 많이 경험하고 나는 부족해서 아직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거나 부족해서 경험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인정하지 않아서 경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미도 하나님은 수많은 일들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능력을 보이시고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동안 충분히 하나님을 경험하셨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인정하지 않고 지나쳐 버렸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것을 인정하며 나아갔어야 되는데 그것을 놓친 것입니다. 그저 우연처럼, 그저 당연한 것처럼, 그저 자연스러운 순리처럼, 그리고 그저 내가 애써서 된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며 지냈다라는 것입니다. 인정하셔야 됩니다. 놓치지 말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은혜였다고 고백하며 나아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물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여러분에게 그런 일이 없으셨겠습니까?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로 여러분을 지키시고 일마다 사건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미도 수없이 하나님을 경험하셨다는 거예요. 긴가민가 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고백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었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다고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하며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람들만 만나주시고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혹 특별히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그 일과 그 사건 속에서 그저 하나님을 인정했다는 이야기예요. 심한 차사고가 났는데 죽지 않고 살았다. 날 살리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인정하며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죽을 병에 걸렸는데 그 병이 나았다. 내 병을 낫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인정하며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었다. 나를 부자가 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인정하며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들이 하나님을 경험한 특별한 일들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차사고가 나서 죽다 살아났어도, 아무리 죽을 병이 나았어도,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 부자가 되었어도 그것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저 그 일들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들이 되는 겁니다. 충분히 하나님을 경험했어도 경험하지 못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이루어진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은혜와 섭리를 담아놓은 것이 바로 성경책입니다. 만약 성경에서 그러한 것들을 빼버린다면 성경은 그저 역사책일 뿐입니다. 고대에 있었던 나라들의 이야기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이고 여러 인물들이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인생 이야기 책일 뿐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사랑과 섭리를 빼버리면 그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겪는 일들을 똑같이 겪으면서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사랑과 섭리를 더욱 인정하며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옆에 분에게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며 삽시다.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을 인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냥 인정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인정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범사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평범한 일입니다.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하나님을 인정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평범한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역으로 말하면 평범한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능력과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일상에서 일어나는 평범한 일들 무엇이 있을까요? 음식을 먹고 마시고 응가하고 대화를 하고 운전을 하고 책을 읽고 TV를 보고 쇼핑을 하고 청소를 하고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하고 누군가를 만나고 일을 하고 운동을 하고 또 씻고 잠을 자는 모든 평범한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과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인정할 것이 우리 일상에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정할 것이 가득 차 있습니다. 아멘. 범사라는 말의 두 번째 의미는 모든 일을 말합니다. 좋은 일, 기쁜 일, 뜻대로 잘 되어지는 일뿐 아니라 나쁜 일, 슬픈 일, 뜻대로 되어지지 않은 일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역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나쁜 일, 슬픈 일, 뜻대로 되지 않는 일 속에서도 그분의 능력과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을 인정할 것이 가득 차 있다는 그런 이야기겠죠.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정할 것이 가득 차 있습니다. 아멘.
하박국서 2장 14절 말씀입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 세상에는 하나님을 인정할 것이 가득 차 있습니다. 앞서 읽어드린 로마서 1장 말씀처럼 이 세상엔 핑계하지 못할 만큼 하나님을 인정할 것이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왜 하나님은 이 세상에 그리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인정할 것으로 가득 채우고 계시는 것일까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며 고백하고 감사하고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오히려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섬기며 그것을 경배하며 살아갑니다. 로마서 1장 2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바라고 원하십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기를 바라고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온 세상에 가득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먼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들로 가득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평범한 일 속에서 그리고 모든 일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인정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모든 가정 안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 조호바루와 말레이시아 그리고 대한민국, 더 나아가 세계 열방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가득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 마음을 담아 어느 찬양의 가사를 읽어드리며 제가 좀 선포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가득 인정되리라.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가득 인정되리라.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이미도 우리의 삶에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할 것을 가득 채우셨습니다. 우리가 약하고 믿음이 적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지나쳐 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나를 인정하라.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시는 가운데 먼저는 여러분 안에, 그리고 여러분 가정에, 그리고 속해 있는 모든 곳에, 더 나아가 이 땅과 열방에 하나님을 인정한 것들로 가득 채워가는 일에 더욱 힘쓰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고 또한 영광이 되시는 모든 밀알가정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는 손길로 날마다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생명의 길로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미도 우리의 삶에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들로 가득 채워주심에 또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의 눈으로 그 모든 것을 바라보게 하시고 놓치지 않고 늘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고 속히 그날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